안녕하세요. 말씀으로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립니다. 말씀한 모금의 김승태 전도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출애굽기 12장에서 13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12장 2절을 봉독하고 함께 말씀의 물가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처음 난 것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재앙에서 빠져나갈 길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그 달을 한 해의 첫 달이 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원래 이집트에서 사용하던 달력과는 다른 이스라엘의 새로운 달력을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집트에서 사용하던 달력을 사용하는 것이 사실은 더 합리적인 것이었을 것입니다. 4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사용하던 달력이기 때문에 그것을 바꾸려면 엄청난 노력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새로운 달력을 주시는 것은 그냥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이집트를 떠나서 새로운 곳으로 이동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새로운 시작이 아닙니다. 노예에서 벗어나서 자유민으로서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집트의 종교와 문화로부터 떠나서 하나님으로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단순히 장소가 바뀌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새로운 시작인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로운 피조물, 이전 것을 버리고 완전한 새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완전한 새로운 달력이 필요했습니다. 이전에 이집트에서 사용하던 것은 이제는 더 이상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자유와 또 새 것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기억하는 것과 동시에 이 유월절을 지키는 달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시작을 선물해 주신 하나님, 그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그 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그 달이 새로운 한 해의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12장에 보면 11절과 27절과 42절에서 여호와의 유월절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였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주권을 보여주는 아주 큰 사건이었습니다. 400년 동안의 이 노예 생활을 하는 동안 잊어버리고 있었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세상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을 그들은 민족 단위에서 처음으로 경험하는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날을 늘 기억하고 기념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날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그날을 계속해서 지켜나감으로써 그들의 삶 속에서 항상 새롭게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자신과 이스라엘 공동체의 하나님으로서 믿음으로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또한 유월절은 이 출애굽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현재 세대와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계속해서 이어지게 만들어주는 매개체였습니다. 단순히 과거의 어떤 이야기를 다음 세대에게 계속해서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의 한복판으로 이 다음 세대들이 들어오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해서 경험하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로운 시작을 늘 기억하게 함으로써 그들도, 이 다음 세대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새롭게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새로운 달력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매년 1월 1일을 기념하고 1월을 한 해의 시작으로 하는 달로 생각하고 계획을 짜는 것처럼 하나님은 출애굽의 놀라운 사건을 이스라엘이 늘 기억하고 그것으로부터 시작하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자유민으로 또 새로운 피조물로 시작한 이스라엘 백성이 그것을 잊지 않음으로써 끝까지 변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길 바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시작은 어떻습니까? 벌써 2025년이 시작한 지 어느덧 20여일이 지났습니다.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했는데 그 시작을 혹시 잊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혹시 잊어버리진 않았습니까? 다시 돌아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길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시작과 끝은, 그리고 그 모든 과정까지도 모두 하나님의 은혜이고 인도하심입니다. 우리의 새로운 시작과 늘 함께 하시며 자유와 새로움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버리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실 것입니다.
이제 기도의 물가로 함께 나아갑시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모든 시작이셨던 하나님, 우리의 시작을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우리의 시작을 하나님께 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놀라운 일들을 소망하며 우리가 하나님을 의뢰하길 원합니다. 많은 영역에서 우리의 다음 세대와 청년들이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문화와 가치관과 일터에서 자꾸만 하나님의 답이 아닐 수도 있다고 교묘하게 유혹하며 도전합니다. 주님, 우리는 이길 힘이 없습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와 청년들을 붙잡아 주셔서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이 답이라고 세상을 향해서 담대하게 선포하는 믿음의 다음 세대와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삶을 피곤하고 고단치 않도록 힘을 주시고 또 지혜를 주시고 좋은 만남을 허락해 주셔서 주어진 삶의 영역에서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주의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를 언제나 늘 새 것으로 빚어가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